의심많은 도마.
네, 오늘은 이제 목돈으로 S&P 오백 투자하면서 비과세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S&P 오백에 대해서는 제가 뭐 워낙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S&P 오백이나 나스닥은 잘 나가는 뭐 백 개, 오백 개의 기업들을 모아놓은 인덱스 펀드죠. 그래서 S&P 오백 같은 경우에는 연에 한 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연복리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시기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십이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연복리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예, 이게 장기 우상향하는 신뢰할 만한 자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연금으로 S&P 오백을 모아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원금에 비해서 수익이 진짜 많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세금입니다. 만약에 수익이 구억이 났다고 했을 때 해외 직투를 하면은 좀 간편하긴 하지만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라 거의 이억 가까운 돈을 세금으로 내야 되고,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어, 세율은 낮지만 비과세하는 금액이 없어서 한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일억 삼천팔백 정도를 세금으로 내야 됩니다. 반면에 이제 연금저축이라던가 변액연금을 활용하면 이제 세금에서 압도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은 지금 당장 세액공제를 해준다는 거, 그리고 이제 반면에 연금 수령할 때 연금 소득세를 떼죠. 변액연금 같은 경우에 지금 세액공제 혜택은 없지만 나중에 연금 받을 때 비과세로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거죠. 그러니까 필요에 맞게, 예, 선택을 하셔서 이 안에서 S&P 오백을 담으시면 되는데요. 비과세 변액연금에서 적립식으로 이렇게 할 때 비과세 요건은 오 년 이상 납입, 십 년 이상 유지, 백오십만 원 이하로 납입을 할 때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다룰 건 뭐냐면, 어, 내가 비과세를 원해요. 근데 이제 이미 목돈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거를 뭐 십 년, 십오 년 쪼개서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 왜냐면 그 사이에 S&P 오백이 많이 올라갈 거고 물가도 올라갈 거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미 목돈이 있으면 굳이 적립식으로 십 년, 십오 년 나눠서 할 게 아니라 한 번에 투자를 하면 좋은데, 이제 여기에 대한 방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외 직투를 해도 되고 혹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해외 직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편하긴 하지만 세금이 문제고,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저율과세라는 장점이 있는데, 근데 이게 약간 아쉬운 거는, 어, 일억이 있으면은 일억을 다 못 넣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연 이천만 원까지가 최대다 보니까 오 년에 걸쳐서 나눠서 내야 돼요. 그게 좀 단점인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후를 바라보고 투자를 좀 한다고 하면은 연금저축을 할 경우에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 거는 큰 장점인데 오십오 세 전까지 빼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연금소득세도 있고, 변액연금 같은 경우는 받을 때 이제 다 자기 걸로 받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사업비가 존재하죠. 이게 소득세법을 보면 칠십사 번하고 그다음에 칠십오 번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 설명드린 게 요 칠십사 번이고요. 이번에 설명드릴 게 이 칠십오 번입니다. 이 칠십오 번의 조건은 두 가지죠. 만약에 내가 목돈이 있는데 이거를 십 년 이상 유지할 생각이고, 그리고 일억 이하로 유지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불어난 금액 전체에 대해서는 비과세입니다. 이게 이제 소득세법 시행령 이십오 조에 나와 있어요. 이게 되게 좀 숨겨져 있어서 사람들이 잘 발견을 못 하는데, 이게 몇 번 코드로 들어가냐면 비과세 코드 칠십오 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얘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어 뭐야 이거 보험 아니야? 보험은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실제로 예전에 진짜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변액연금이라고 하면은 진짜 사람들이 상당히 안 좋아했어요. 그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일단 사업비가 좀 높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업비를 빼고 펀드에 투입이 됐고, 펀드에 투입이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주식이라던가 채권형 이런 거에만 넣다 보니까 십 년이 지나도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변액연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건 결국 비과세인데, 이게 수익이 안 나는데 비과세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예, 외면받았던 상품이었습니다. 욕도 많이 먹었고요. 근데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주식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됐잖아요. 그래서 어, 미국 인덱스 펀드를 변액연금 안에서 직접 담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상품에 따라 좀 다른데, 이게 뭐 광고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상품 이름은 다 뺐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에스피와이라던가 혹은 큐큐큐라던가 이런 것들을 변액연금 상품 안에서 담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미국 인덱스 펀드에 투자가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금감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좀 시정 조치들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사업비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연금 회사 입장에서는 약간 시큰둥할 수밖에 없는 상품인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걸 잘만 활용한다면 굉장히 알짜배기로 쓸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팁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습니다. 어, 내가 한 육천만 원 정도 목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일시납 변액연금 상품 안에서 S&P 오백을 사길 원해요. 그러면 육천만 원을 그대로 만약에 납입을 하면은 이 육천만 원 전체에 대해서 일정 퍼센트 사업비가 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추가 납입을 활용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내가 할 수 있는 금액의 약 삼분의 일 정도만 하는 겁니다. 그럼 이천만 원이 되겠죠? 이 이천만 원의 두 배수를 추가 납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이천만 원에 대해서만 사업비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사업비가 기존보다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죠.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한 삼, 사천 정도만을 넣고 나머지 뭐 육천 정도를 추가 납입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사업비를 최대한 줄이면서 S&P 오백이나 나스닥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기타 비용을 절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자세히 다시 살펴보면, 변액연금이라는 상품 안에서 S&P 오백이랑 나스닥을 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소득세법 이십오 조를 보면은 이런 일시납의 비과세 요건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납입보험료 일억 원 이하, 그 다음에 이걸 십 년 이상 유지해야 됩니다. 예, 요렇게 했을 때, 그리고 또 하나 뭐라 그랬죠? 추가 납입. 추가 납입을 활용해서 사업비를 줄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이미 있는 목돈을 변액연금 일시납 상품 안에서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을 담고 한 십 년 정도를 이제 버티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건 그냥 제가 가상으로 갖고 온 겁니다. 원금 일억 원에 수익 한 일억 삼천 정도 났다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는 비과세 요건을 충족시켰기 때문에 과세를 못합니다. 그리고 건보료도 매기지 않아요. 이게 건보료까지 안 매긴다는 게 말이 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이게 소득세법을 보면 뭐가 돼 있냐면 이게 이제 이자 소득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연금 소득이 아니어서 원래 연금은 사실 공적연금이든 사적연금이든 건보료를 매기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이자 소득인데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이자 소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건강보험법 시행규칙이랑 뭐 소득세법을 보면 이거는 비과세된 이자소득에 해당하기 때문에 건보료를 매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도소득도 매기지 않고 건보료도 매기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뭐 목돈 투자를 하는데 투명망토가 좀 씌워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럴 수 있죠. 어, 일시납을 하는 건 좋은데 혹시 내가 요 지점에서 사면 어떡하냐. 예, 그런 걱정이 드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어, 평균 분할 투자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일시납으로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을 사더라도 일정 기간을 설정을 해놓으면 그 기간 동안 나눠서 사집니다. 뭐 실제로 저도 이제 옛날에 빅테크 투자할 때 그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눠서 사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분할 매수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어떤 경우에 적합할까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 내가 뭐 노후연금으로 쓰려고 하는데 이미 목돈이 준비되어 있는 경우라면은 굳이 뭐 십 년이나 혹은 십오 년에 걸쳐서 나눠서 내기보다는 그냥 이 돈을 한 번에 투자해서 빨리 불려나가는 게 좋은 거고요. 다만 그럴 때도 뭐 한 번에 붓기보다는 평균 분할 투자 옵션을 활용해서 한 일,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이렇게 나눠서 투자하는 게 좀 리스크 분산 차원에서 유리하겠죠. 그다음 두 번째, 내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라던가 나스닥에 좀 투자를 하고 싶은데 비과세를 받고 싶다. 그리고 십 년 내에는 이 돈을 쓸 계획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 비과세 변액연금 일시납 안에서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을 담는 겁니다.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뭘 해야 된다? 추가 납입. 추가 납입을 활용해서 뭘 낮춰야 된다? 사업비를 낮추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기타 비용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 상품이 예, 굉장히 큰 소비자에게 이득을 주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몇 년 이상 유지해야 비과세 준다. 이것도 굉장히 깐깐해지는 추세고, 목돈 같은 경우도 원래는 목돈 규모에 제한이 없었는데 이게 이제 조건만 맞으면 다 비과세인 거잖아요. 그래서 과세당국에서 이게 너무 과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천십삼 년에 목돈은 이억 원 이하라는 이제 조건이 생겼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목돈은 일억 원 이하까지로 조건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깐깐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됐을 때 이 비과세 상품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점점 이제 세금을 더 많이 거두려고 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가입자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목돈이 좀 있으시고, 어, 나는 한 십 년 정도 놔둘 돈인데 미국 주식 인덱스 펀드에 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저는 사업비를 낮추는 조건 하에서 활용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분은 제가 이제 그 제가 좋아하는 전직 케이비에스 피디분이시고 공인회계사 자격증까지 있으신 분인데, 이분이 하셨던 얘기를 보면서 저는 좀 확신을 얻었던 게, 이제 비과세 연금보험을 사람들이 싫어하고 실제로 옛날엔 그런 만한 이유가 있었지만 비과세 연금보험의 가장 큰 장점이 예, 지금 이제 S&P 오백이나 나스닥 투자가 가능하고 특히 복잡한 세금 문제를 다 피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을 좀 알아두는 게 좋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라고 저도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목회자분들, 또 선교사님들, 평신도분들 중에 이제 노후 대비를 좀 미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고 친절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심많은 도마.